이번 주말에 세차를 하려고 했는데 금요일날 유리막 코팅을 했다. 그럼 과연 토요일날 가서 셀프 세차를 해도 되느냐 마느냐? 안녕하세요, ADK 태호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가지고 신차 받고 나서 유리막 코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신차를 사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차량 관리하는 데 있어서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유리막 코팅을 포함해가지고 뭐 PPF도 있고 뭐 1,400만 원짜리 카나브 왁스도 있고 4만 원짜리 실란트도 있고. 근데 이게 과연 뭐가 가장 좋을까? 여러분, 단연코 가장 좋은 거는 전체 PPF 시공입니다. 근데 이거는 500만 원이 넘어가니까 너무 비싸죠. 그리고 나서 가장 많이 하는 게 한 100만 원대 정도의 유리막 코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유리막 코팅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우리가 차량에다가, 차량 도장면에다가 이 바르는 코팅제 있죠. 요것들 중에서는 현재 나와 있는 유리막 코팅제가 성능은 가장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영업사원이 유리막 코팅 해준다고 그러는데 정말로 제대로 된 유리막 코팅이라면 이걸 서비스를 받는 게 좋은가요? 무조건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지속성, 뭐 내구성은 약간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지속성 면에서 가장 뛰어납니다. 유리막 코팅이라는 게 차에 유리가 코팅되는 건 아니에요. 착각하시면 안 돼요. 유리막 코팅제에는 SiO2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규소인데 이 유리의 주성분이에요. 그래서 유리막 코팅제를 만든 사람들이 이름을 기가 막히게 지은 거예요. 어? 유리의 주성분이네? 그럼 유리막 코팅제라고 부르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유리막 코팅을 하고 나면은 저희가 전에 한번 뭐 유리막 코팅제 그 경도에 대해서 설명한 것도 있거든요. 그거는 이 링크 띄워드릴게요. 내용이 너무 길어요, 그건. 어쨌든 그걸 하고 나면은 유리막이 차 위에 입혀졌으니까 자동 세차를 들어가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안 돼요. 유리막 코팅도 자동 세차 들어가서 거기서 돌아가고 있는 세차 소리 있죠? 걔를 견디지 못합니다. 유리막 코팅층도 다 날아가고 도장면에 swirl 마크도 작렬하고, 어쨌든 자동 세차는 들어가지 마세요. 유리막 코팅제가 뭐 굳이 분류를 하자면은 카나버 왁스하고 실란트가 있잖아요. 실란트 쪽에 들어갑니다. 굳이 실란트 범주도 넣는 이유는 카나브 왁스는 천연 재료를 기반으로 만들어지고 실란트들이 합성 재료로 갖다가 합성 화합물 갖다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 넣는 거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실란트들처럼 석유에서 추출한 걸로 갖다 만들어지는 건 아니에요. 유리막 코팅제는 2세대인가까지는 그랬어요. 근데 3세대부터는 아예 증류수 기반으로 되기 때문에 굳이 넣자면 실란트 카테고리에 넣을 수 있는데 하여튼 그냥 코팅제예요. SiO2가 들어간 증류수 기반의 코팅제. 유리막 코팅제에서 조금 알아보신 분들은 보면은 한 100ml 정도, 50ml에서 100ml 정도 되는 작은 유리병 안에 들어가 있고, 작업을 할 때는 이상한 블럭에 스웨이드 재질로 된 천을 감싸가지고 쫙 바르면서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왠지 엄청난 전문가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걸 맡기려고 디테일링 샵 같은 데다가 유리막 코팅 시공하는 거 얼마인지 알아보면은 여차하면 이제 30만 원, 좀 괜찮은 데는 70만 원, 100만 원 넘어가는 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렇게 하느니 내가 그냥 직접 사서 해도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실제로 직접 시공할 수 있는 유리막 코팅제를 알아보면은 가격이 괜찮은 건 10만 원 이하짜리도 있어요. 이거 갖다 하면은 나도 9H 경도에 1년 정도의 지속성을 지니는 유리막 코팅을 스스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근데 여러분, 유리막 코팅을 하려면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 5만 원짜리 유리막 코팅제가 생긴 것도 비슷한 병 안에 들어가 있고 작업하는 방식도 비슷할지라도 50만 원 이상의 전문가가 사용하는 유리막 코팅제에 비해서 성능이 절대로 절대로 좋을 수는 없습니다. 가장 추천하는 거는 디테일링 샵에다가 맡겨가지고 시공받는 게 가장 좋아요. 비싼 데다 하라는 이유가 아니라 일단 여러분들은 시공을 할 수 있는 데가 좋아봤자 지하주차장 아니면은 셀프 세차장에 있는 드라잉 공간에서 작업을 하잖아요. 이게 정말 좋지 않은 환경이에요. 외부에서 하게 될 때는 뭐 외부에서 먼지들이 계속 날아다니기 때문에 오염물을 막아줄 수 있는 깨끗한 공간 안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유리막 코팅을 도포하고선 여러분들이 버핑하기 전까지도 먼지가 달라붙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4만 원짜리, 5만 원짜리 코팅제가 아니라 50만 원짜리 코팅제잖아요. 네. 기왕이면은 실내 공간에서 하는 게 좋죠. 그래서 지하주차장을 가잖아요. 지하주차장을 가면은 조명이 좋지 않습니다. 유리막 코팅 같은 경우에 조명이 왜 좋은 데서 해야 되냐면은 작업을 하고 나서 미처 버핑하지 못해가지고 얼룩이 남아있다, 그래서 굳었다, 경화가 완료됐다 그러면은 유리막 코팅을 다시 까내는 방법은 폴리싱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행착오를 일반 사용자가 직접 사가지고 <laughs> 유리막 코팅을 바르고 폴리싱으로 까내고 다시 시공하느니, 그냥 처음부터 디테일링 샵에 숙련된 전문가한테 맡기고선 시공 받는 게 훨씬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럼 유리막 코팅을 딱 시공을 했어요. 그리고 시공을 또는 받았어요. 그러고 나서 언제부터 이제 셀프 세차를 할 수 있느냐? 안 그래도 신차 계약 때부터 몸이 근질근질했잖아요. 장바구니에 세차용품들 잔뜩 담았고 차 오기만을 기다려서 이번 주말에 세차를 하려고 했는데 금요일날 유리막 코팅을 했다. 그럼 과연 토요일날 가서 셀프 세차를 해도 되느냐 마느냐? 안 돼요. 여러분들이 50만 원에서 100만 원짜리 고가의 유리막 코팅제를 발랐으면은 걔가 완전히 경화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세차하는 게 당연히 좋지 않겠습니까? 유리막 코팅제는 경화하는데 권장 경화 시간이 한 72시간 정도 돼요. 그러니까 최소한 만 3일 정도는 가만히 놔두세요. 한 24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는 주행하는 건 괜찮으니까. 그렇다고 너무 막 달리진 마세요. 어차피 길들이기 해야 되니까. 물론 RPM을 세게 쓰진 않겠지만 왜 세게 달리지 말라고 하느냐? 여러분, 코팅제가 은근히 벗겨지는 게 바람 영향도 꽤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경화될 때까지는 너무 세게 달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유리막 코팅, 그렇게 고가의 유리막 코팅을 받고 나면은 관리를 잘 해줘야 되잖아요. 1년짜리 유리막 코팅제를 발라놓고 얘를 3년 동안 유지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있어요. 제가 유리막 코팅제가 굳이 범주 안에 넣으면 실란트라고 그랬죠. 저희가 예전에 디테일링 가이드에서 이 코팅제를 겹겹이 쌓는 레이어링에서 설명을 드릴 때 실란트 위에는 실란트나 카나우바 왁스를 올려도 된다고 했죠. 반대로 카나우바 왁스 위에는 실란트를 올리는 게 비효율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리막 코팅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싶으면은 이 위에 코팅제를 레이어링 해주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셀프 세차를 하고 나서 지속성이 좋은 실란트 먼저 코팅을 싹 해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실란트 갖다가 계속 레이어링 하면서 관리를 해줘도 돼요. 근데 내가 카나우바 왁스도 발라보고 싶다 그러면은 그 실란트 위에다가 다시 또 카나우바 왁스를 또 얹어주세요. 그 이후로는 카나우바 왁스 갖다 계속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유리막 코팅층 위에 다른 코팅층이 두 개가 올라갔죠. 이렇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비싸게 작업해 놓은 유리막 코팅층을 그 위에 있는 코팅층 덕분에 보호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뭐 지속기간이 1년이라고 해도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 그런 시공점에서 유리막 코팅을 시공받고 나면은 유리막 코팅 관리제라는 걸 줄 거예요. 이것도 실란트랑 똑같은 애니까 걔 갖다가 쭉 작업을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내가 유리막 코팅까지는 작업을 했는데 딴 사람이 해주는 거니까 내 힘 안 들이고선 하긴 했는데 이 실란트나 카나우바 왁스 같은 거 바르려고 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은 것 같다. 그럼 뭐 갖다 관리를 해야 되냐? 뭐 유리막 코팅 관리제까지 다 썼는데, 그럴 때는 그냥 퀵디테일러 물왁스 그거 갖다가 열심히 관리해줘도 유리막 코팅층 잘 보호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신차 받고 나서 유리막 코팅 해도 되는지, 하면 뭐가 좋은지, 그 이후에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길게 얘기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주변에 신차를 뽑을 것 같은 사람들한테 공유를 해주세요. 그 사람들은 제가 알아서 세차 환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세차와 디테일링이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또 좋은 영상, 유용한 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